자, 대만의 최고의 명소 지우펀, 지우펀에 왔습니다. 자, 여기가 굉장히 높은 지대라서 저 밑에 저 버스들 올라오는 거 보이죠? 저기 택시, 버스, 뭐 차들이 저기 밑에가 주차장인데 저기부터 올라온 거야 지금. 자, 저 멀리 바다가 저렇게 보이고 기가 막히네 오늘. 자, 바람이 가을바람, 가을바람. 어우, 시원해. 자, 이 지우펀, 이 유명한 지우펀에 왔습니다. 이 영화, 대만 영화, 유명한 영화 비정정시 라는 영화의 이쪽이 장소였고, 촬영 장소였고, 또 그 센가 치히로 행방불명? 예, 그렇게 알고 있는데, 자, 그 애니메이션의 배경인 지우펀. 자, 저녁 되니까 아주 좋아요. 참 멋지다. 야경이 죽이네 정말. 환상적이네. 자, 아, 이게 왜 맛있는 냄새가 이렇게 많이 나. 자, 이 꼬치를 뭐 계란 후라이, 뭐 계란을 저렇게 꼬치처럼 저렇게 먹어야 하네. 어우. 자, 이 지우펀의 야경이 기가 막히네. 자, 여기 이제 골목골목이 어마어마한 골목골목이더라고요. 우리나라 이 북촌 가면은 골목마다 이런 식으로 좀 전통적으로 만들어 놨는데, 내가 볼 때 여기 대만의 지우펀을 벤치마킹한 것 같아요. 보니까. 자, 이게 다 이렇게 홍등을 다 걸어놓고, 이 홍등이 유명하거든, 지우펀이. 이 골목골목이 엄청나게 길어요, 여기가. 아, 뭐, 뭐야, 뭐, 음식들 이렇게 팔고, 기념품. 옆에는 또 기념품. 네, 오늘 또 토요일이라 너무 많이 왔어, 사람들이. 자, 이 지우펀의 상징, 이 홍등을, 지금 시간에 이제 해가 지니까, 홍등을 다 이렇게 켜니까 야경이 너무 좋네. 자, 좋습니다. 자, 주말이라 이 관광객들이 너무 많이 왔어. 각 나라별로. 우리나라 사람도 많아요, 되게. 자, 아저씨가 또 말이야. 키가 왜 이렇게 커? 어우, 씨. 빨리 피해야지. <laughs> 자, 이쁘지, 되게. 홍등. 이 지우펀의 상징이야, 이게. 자, 여기 보면 이게 다 골목골목. 이 아래로 내려가는 길 있고, 또 저기 위로 가는 거. 어? 아, 이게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, 이거? 그래서 봐, 일로 가봐야지. 자, 아니다. 이쪽 밑으로 내려가야지. 자, 지우펀에 토요일 저녁에, 자, 이 멋진 야경을. 이거 뭐야? 뭐 혀처럼 생겼네? 희한하네. 숭어알? 숭어알이래네. 한국말을 잘해요. 여기 한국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점원들이 숭어알이래. 아, 이게 또 souvenir 기념품 있고. 자, 이 골목이 이렇게 계단 쫙 이렇게 조심해야지 넘어질 수 있어. 자, 좀 내려가 볼게요. 옆에도 이제 기념품 파는 데고. 아, 여기가 만두집이구나. 샤롱바오 파는데 만두 가게 많더라고. 자, 이 시간에 이 좁은 골목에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와갖고 위로 한번 이렇게 비춰볼게요. 자, 나를 찍나? <laughs> 자, 그래서 이게 다 집들, 이 옆에 옛날 오래된 그런 가옥들 보면서 여기 뭐 사람들이 너무 많아갖고 내려가기 힘들어. 뭐 이렇게 찍고 있는 거야, 저게? 뭐 한 군데를 자꾸 찍네? 홍도는 찍나? 자, 이게 이쁜, 여기가, 이쁘니까 여기서 많이 찍는구나, 촬영을. 아, 브라보. 좋습니다. 나도 한번, 나도 여기 있잖아, 나도. 자, 봐라.